좋다. 자, 녹화 시작하고 개천절을 맞이해서 3시간짜리 버닝을 3시간 풀참하고 왔습니다. 과연 이 3시간 이벤트 빡세게 했는데 뭐 줄지 한번 지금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많이 왔다. 상자 정리.
와우.
5,000에 1700 나이스. 와, 이 진짜 이래 많이 주나? 와, 이 BP 너무 많이 주는데. 일단 3300만원에서 BP만 까면, 와, 벌써 9600, 6300만원 BP. 이제 선수팩 안 좋은 것들부터 일단 처리를 하고, 이거부터 이걸로 가자. 걸어 나온다. GR에 멕시코 벨라 top price 가자. 한 장씩 뛴다. 그렇지. 아, 잠깐만. 아, 이건 <clears throat> 다음 거 밀너 걸어 나오고 마타. 이제 오버롤 별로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하나씩. 아, TT 펠레 아이가. 아이, 더 큰 거 가야지. 하메스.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그건 잘 준다. 이. 아, 그렇네. 그리즈만 가자. 진짜 요삼 뛰자. 세브첸코 1카 740만원. 오케이. 일단 다 팔고 일단 PC방 바로 갔다 오겠습니다.
예스 편집.
어휴, 아유, 대다. 와, 1억 4천.
와우.
하루 이벤트 참여했는데 1억 이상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끝내기는 영상이 너무 짧으니까 에이전트 새로 나왔던데 에이전트 깔끔하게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자, 일단 재료 다 샀고, 오케이. 자, TT도 하나, 둘, 뭐 GR이가 일단 돈 좀 날렸지만 요것도 다 맞췄습니다. 3단계도, 와, 돈 너무 많이 깨지는데 이거. 4단계까지. 여기서 금카 뜨면 인생 역전 갑시다. 자, 일단 1단계 상자부터 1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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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자, 이 2단계 가자.
자, 3단계, 3단계, 3, 2, 1. 자, 4단계 상자. 이번엔 좀 다른 건 알아. 하, 제발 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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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색의 기운을 받아서 3, 2, 1, 금색. 자, 그러나 but 아직 희망은 있다. 골? 골? 아니, 뛰어나와야. 어? 잠깐, 재료값이 얼만데? 아, 진짜, 진짜 제발. 그렇지, 제발. 진짜 1억 이상, 1억 이상. 아니, 크레스포, 크레스포, 크레스포. 어? 하지마, 하지마.